네, 자, 육 주차 이 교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 자, 용례를 할 차례였죠. 잔과 찬이요. 우리 뭐, 원래 이제 논리적으로 따지면 지안이 합쳐가지고 지안이 되고, 그, 그 다음에 하지안이 합쳐가지고 찬이 돼야 되, 되겠습니다만, 예, 그렇지만 뭐 논리적으로 그렇게 따지지 않기로 했다. 어차피 지안, 찬이로 그렇게 발음하는 사람은 없다. 그래서 잔, 찬으로 그렇게 간단하게 쓰기로 했다는 내용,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고요. 그 아래 이제 용례를 보시면, <clears throat> 지안타가 이제 지안이 되고, 예, 거기 지안이라고 쓰진 않고요. 잔이라고 쓰기로 했다. 예, 그래서 본말, 준말 관계가 이제 준말이 잔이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보시면 이제 그렇지 않은, 이게 그렇지 않은이 아니라 그렇지 않은으로, 예, 그렇게 쓴다는 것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지 않다 같은 경우에는 하지 않다 이게 본말이고요. 이거를 찬으로 줄이지 않, 않고 찬으로 그냥 간단하게 줄이기로 했다. 그래서 예를 보시면 만만하지 않으니 만만찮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만만찮은이 된다라는 것, 예, 기억해 주세요. 자, 해설 보실까요? 해설 보시면 귀찮다에 지않으니 결합을 해가지고 그래서 귀찮지 않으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귀찮지 않으니 아니라 귀찮잖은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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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래서 귀찮잖은인데 귀찮잖타인데, 어, 귀찮찬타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귀찮다에 그 니은 히읗 그 뒤에 하지 않다, 귀, 귀찮하지 않다가 아니라 귀찮지 않다가 결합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귀찮찬타가 아니라 귀찮잖타로 그렇게 써야 된, 써야 되는 것이 맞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뭐 그렇게 보자면 이제 귀찮다 있죠. 귀찮다 같은 경우에도 또 어원을 따질 수가 있는데 이거는 제가 귀하지 않다에서 줄어든 말이겠네요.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게 귀하지 않으니까 귀찮은 거예요. 귀했으면, 예, 그 귀찮지 않았을 텐데 귀하지 않으니까, 예, 귀찮다라는 것, 어원을 따져보면, 예, 그런 뜻에서, 그런 뜻에서 귀찮다라는 뜻이 나왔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사십 항 보시겠습니다. 이번에는 하축약 생략 표기를 보도록 할게요. 자, 하계 있죠? 하계에서 요 하계로, 예, 뭐, 이제 뭐 본말로 이렇게, 아, 본말인데, 요게 하 전체가 줄어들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개로, 예, 그렇게 쓰, 그, 아, 하 전체가 주는 게 아니라, 아가 줄어들어가지고, 히읗과 개가 합쳐져가지고 캐로, 예, 그렇게 또 준말로 줄어들 수 있다는 것, 예, 그런 내용입니다. 자, 예를 보시면 간편하게가 있는데, 예, 간편하게 본말, 요게 줄어들어가지고, 아 떨어지면서 히읗과 개가 합쳐서 간편캐, 이렇게 쓰는 것, 요 저기, 예, 저, 어, 아, 죄송, 죄송합니다. 예. 네, 아유, 너무 놀라셨죠? 예, 그 장마철이라서 이제 모기가 한 마리 날아다니네요. 예, 그래서 잡느라고, 예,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이제 간편캐, 그렇게, 예, 쓰기로 했다는, 예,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하다 있죠? 하다 같은 경우에도 요게 그 하다에 그 하에 아가 떨어지면서 또 히읗과 다가 합쳐져 가지고 타가 되는, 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하다가 타로 그렇게 줄어드는데, 예를 보시면 다정하다가 다정하다 본말이 되고, 그 다음에 요거 줄어든 다정타 이렇게 줄어드는 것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도록 있죠. 요 하도록도 뭐뭐 하도록 요거 예, 맞고, 그 다음에 그 저기 하도록의 하에 아가 이제 그 떨어지면서 히읗과 디귿이 합쳐서 토록 이런 식으로 줄어드는 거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연구하도록이 예, 연구하도록 본말이 되고 요게 줄어들어서 연구토록 이렇게 쓰는 것 요, 어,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붙임 일 번 보시면 하가 받침 히읗으로 예, 줄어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지 않다가, 아니, 아니하다가, 아니하다가 않다로 그렇게 니은 히읗으로 그렇게 하다가 아가 떨어지면서 히읗이 받침으로 들어가는 예, 그런 그 경우도 있죠. 예, 그래서 아니하다가 않다가 되거나 아니면 그러하다, 그러하다에 또 역시 하에 아가 또 줄어들면서 히읗이 받침으로 들어가서 그렇다로 이렇게 줄어드는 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붙임 이 번 보시면 기역, 디귿, 비읍 소리 뒤에서 하, 그 하가 이제 붙으면 예, 그러면 이제 그 저기 음, 그 하 전체가 줄어듭니다. 예, 그래서 그 전에는 이제 그 아가, 아만 이제 줄어드는, 그래서 히읗은 이제 흔적을 남겼는데요. 이렇게 기역, 디귿, 비읍, 즉 안울림 소리, 무성음 뒤에서는 하 전체가 떨어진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예를 보시면 하지라는 말이 있는데 요게 그냥 지로 예, 그렇게 줄어든다는 겁니다. 기역, 디귿, 비읍 뒤에서요. 무성음 뒤에서. 그래서 뭐 그 뭐 건대, 예를 들어서 뭐 생각 건대, 생각하건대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생각컨대로 아가 줄어들어가지고 히읗이 뒤로 넘어가는 바람에 생각컨대로 그렇게 줄어들 것 같은데, 요 생각에 각의 기역이 요게 무성음이기 때문에 뒤에 보면 하 전체가 떨어져가지고 생각건대 요런 식으로 이렇게 줄어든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예, 그다음 뭐 생각다 못해 이것도 마찬가지, 어, 그 뭐 그런 경우죠. 자, 그래서 이제 하 전체가, 즉 하가 전체가 떨어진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예를 보시면 거북하지 요 나와 있는데, 요 그 거북하지의 그 이응이 요거 거북이라는 게 요거 기역으로 끝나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뒤에 하가 붙었을 때 하 전체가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거북하지 요런 식으로 이제 분말인데, 요게 거북치로, 즉 아만 떨어지면서 히읗이 흔적을 남기는 것이 아니라 하 전체가 떨어져가지고 거북지 요런 식으로 해야 맞다는 것입니다. 자, 붙임 삼 번 보시겠습니다. 결단코 하여튼 요컨대 하마터면, 이런 애들은 어디서 줄어들어가지고 이런 말이 나왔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예전부터 이런 식으로 많이 쓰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 쓴다라는 그런 내용이 붙임 삼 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아래 해설 보시면 이제 어떻든 있죠. 어떻든은 어떠하든에서 이제 줄어들었겠네요. 예, 그래가지고 하에 아가 떨어지면서 히읗이 받침으로 들어간 얘기인데, 그래서 이게 어떻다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든, 그 든이라는 게 든지 든가 이래가지고 뭐 이게 그 무관 선택의 뜻으로, 예, 그래 무관 선택의 뜻을 가진 그 저 어미라는 거 아까 말, 그 저번에 말씀을 드렸죠. 예, 그러니까 이제 어떻든으로, 예, 그렇게 어떻다라는 말이 있으니까 거기 뒤에 어미 든이 붙어가지고 어떻든으로 쓰는 것 괜찮은데 어떻튼으로 쓰는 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어떻다라는 게 앞에 어원이 있어요. 분명히 어원이 있기 때문에 그 본뜻이 있기 때문에 어떻든이 결합한 것이니까, 거기에 든이 결합한 것이니까 어떻든으로 써야지 어떻튼으로 쓰면 발음대로 쓰면 안 되겠는데, 자, 그런데 하여튼 있죠. 하여튼 같은 경우에는 하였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하여하다? 예, 뭐 이런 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제 그 앞에 원형에 본뜻이 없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뭐 굳이 원형을 밝혀 적을 필요가 없으니까 하여튼으로, 하여든이 아니라 하여튼으로 그렇게 쓰기로 해, 아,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여튼은 이제 틀린 거예요. 자, 그래서 뭐 요거를 좀 더 이제 그 다시 써가지고 이제 설명을 하자면요. 네, 어떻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예, 여기에 그 어미 든이 결합한 거예요. 어떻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어떠하다 해서 줄어든 어떻다는 말이 있으니까 뒤에 든이 결합하는 것인데, 하였다 있죠. 그, 하, 그 하였다라는 말은 하였다는 말이 이 말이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뒤에 이제 뭐 든이 물론 결합을 했겠습니다만 요 앞에 있는 원형을 굳이 밝힐 필요가 없으니까 이거를 갖다가, 예, 요거를 갖다가 하여튼으로, 예, 그렇게 그 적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위에 거는 어떻든으로, 어떻든으로 그 쓰는 게 맞겠고요. 요 아래 거는 하여튼으로, 하여튼으로 쓰는 게 맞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원형을 밝혀 적지 않는 것이고, 왜냐하면 원형이 없으니까. 요거는 이제 원형을 밝혀 적는다. 어, 그, 왜냐하면 어원이 있으니까, 본뜻이 있으니까, 원형이 있으니까, 예, 그렇다는 것. 예, 두 개, 어떻든은 어떻든으로 쓰고, 하여튼은 하여튼으로 쓴다는 것, 요 두 개 다르다는 것, 예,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보면 이제 이토록, 평생토록 이런 말인데, 뭐, 이토록이 뭐 이하도록에서 왔겠습니까? 예, 평생토록이 평생하도록에서 왔겠어요? 이거 어디서 나왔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만, 하여간 옛날부터 이렇게 쓰기로 했으니까, 어원이 불분명하니까 그냥 발음대로 그냥 써주는 그런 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토록, 예, 평생토록 그렇게 써주셔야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이렇게 그, 거, 그, 저기, 저 길라잡이 다 했습니다. 뒤에 이제 내용을 보시면은 이제 앞에 길라잡이를 한번 다뤄봤기 때문에 뒤에 내용이 더 쉽게 그 다가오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제오절 우리 길라잡이에서 했던 거 쭉 준말이라는 거 아시죠? 예, 그래서 준말에 대해서 다루었는데 어떤 준말은 되고 어떤 준말은 안 되는지, 예, 거기에 대해서 다룬 것이 바로 그 앞에 길라잡이였고요. 그리고 또 이제 앞으로 우리가 배울 내용이 되, 되겠습니다. 한글 맞춤 삼십이 항 보시면 단원의 준말 표기를 보도록 할게요.
제삼십이 항 단어의 끝모음이 줄어지고 자음만 남은 것은 그 앞에 음절에 받침으로 적는다. 자, 그래서 그 본말 준말인데 기러기야 이런 식으로 기러기에 동그라미 쳐주세요. 그리고 뒤에 기러가가 있네요. 기러기에 동그라미 쳐주세요. 자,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되는지 아시겠죠? 기러기에 그 끝모음 이가 줄어지고 그 자음만 남아가지고 자음이 받침으로 들어가 버렸네요. 예, 그래가지고 그래서 기러기야가 기러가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기러기가 기러기로 줄어드는 것 가능하다. 그 다음에 어제 그저께가 엊그저께로 이렇게 줄어들네요. 이거는 이제 어제 그저께, 어제가 이제 바뀌어진 거네요. 어제에 그, 그 애가 떨어지면서 지읒이 받침으로 들어갔네요. 그 다음에 어제 저녁이 어저녁으로, 이것도 역시 그 어제가 어, 엇으로 그렇게 지읒으로 그 저기 애가 그 줄어들면서 지읒이 받침으로 들어갔네요. 그 다음에 가지고, 가지지, 갖고, 갖지 이런 식으로, 예. 가지고 같은 경우에는 가지다, 그 지에 이가 떨어지면서 그 지읒이 받침으로 들어가서 갖고, 갖지 이런 식으로 변화가 되는 거고요. 디디고, 디디지, 이것도 딛고, 딛지가 되는 것은 예, 디디고에 디디에 그 두 번째 디에 이가 떨어지면서 디귿이 받침으로 들어갔네요. 그래서 딛고, 딛지 이런 식으로 변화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해설 보시면 일 번 이 규정을 적용하면 아기야에서의 아기, 아기에 이가 줄면 아가, 뭐 악어 비슷한 이런 바-, 표기 아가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어, 뭐 그 귀여운 애기 보고 그 무슨 그 아가, 그 뭐 아주 그냥 악한, 뭐 아니면 저기 뭐 악어 비슷한 뭐 이런 표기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좀 우리 정서에 안 맞잖아요. 안 맞고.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아가 이리온을 해서 표현되는 형식에서의 아가는 아기 야에 줄어든 말이 아니라 아가 야에 줄어든 말이다. 그래서 아기가 악으로 줄어드는 건 안 된다. 예, 그래서 준말이 이렇게 되는 애도 있고 안 되는 애도 있는데 기러기는 되고 아기는 안 된다. 예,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럼, 그럼 이제 아가는 뭐냐? 아가. 그 아가라고 쓰는 것, 예, 그거는 아기야가 줄어든 말이 아니라 아가야가 줄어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설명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야가 줄어진 형태로 아가야에서의 야가 줄어진 형태로 그렇게 그 설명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번. 줄어지는 음절에 첫소리 자음이 올라붙지 않고 받침소리가 올라붙는 형식도 있다. 자, 그래서 바둑장기 보세요. 바둑장기 보시면 박장기 이런 식으로 바 두 개, 두가 떨어지면서 기역이, 즉 받침이 앞에 받침소리로 올라붙는 경우네요. 예, 그래서 박장기 이런 식으로 바둑장기를 합쳐서 박장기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아, 부르기도 하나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금매끼다 있죠? 어금매끼다는 엄매끼다 라는 식으로. 그래서 어, 그새, 그새, 그가 떨어지면서 시옷이 받침이, 받침, 그, 저, 앞에 것에 받침으로 들어갔네요. 엄매끼다.
바깥벽, 요게 가장 유명하죠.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요게 안벽이고 요 벽을 또 바깥에서 보면 밭벽이 된다고, 바깥벽이 된다고. 근데 그 바깥에 까테 그 아가 까가 줄어들면서 티읕이 바로 그 앞에 있는 것에 받침으로 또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밭벽, 바깥에 줄어든 밭벽은 티읕 받침으로 써야 된다는 것 몇 번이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다음에 바깥 사돈, 밭사돈 이렇게 줄어들 수 있죠. 그래서 사돈 중에 여자 사돈은 안사돈이라고 부르고 그다음에 남자 사돈은 밭, 밭사돈이라고 부르죠. 예, 그래서 그 말은 이제 바깥 사돈의 줄임말인데, 그래서 하여간 어쨌든 티읕 받침으로 바깥에 줄은, 줄임말이니까 티읕 받침으로 이렇게 써줘야겠습니다. 자, 확인 문제 보시면 맞은 것을 오피하거나 예, 오엑스 중에 고르시오. 네, 저 기러기야 있죠? 예, 기러기야는 기러가로 이렇게 줄어들 수 있었죠? 기러기는 기러기로 줄어들 수 있었다. 예, 그렇지만 이제 참고 보시면 아가야 있죠? 아가야가 아가로 줄어드는 거는 가능하지만 아기야가 악아로 줄어드는 것은 안 된다. 예, 그래서 아, 아가야가 악, 아가 아니라 아가로 그렇게 줄어드는 것에 동그라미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가지고 갖고가 있는데요. 예, 요것도 이제 그 역시 그 끝에 모음이 줄어지고 그 다음에 그 받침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앞에 있는 자음이. 그래서 갖고 이런 식으로 바-, 바뀌는 것 맞는데, 자, 그런데 우리 그 저, 어, 이, 이 주차 때, 아, 저 일, 일 주차, 이 주차 때 그 저기 그, 그 우리 국어 통합, 통합교재, 예, 그, 그때 국어 의무규정 통합교재 했을 때 그때 이제 나온, 나왔던 내용이에요. 그 본말 준말 관계가 있을 때 그때 모음으로 시작한 어미하고 결합하는 것은, 어, 활용하는 것은 본말뿐이다라는 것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지었다 있죠? 가지었다. 가지다에 어시 결합을 했어요. 이럴 때는 가지다와 갖다가 있는데 가지다밖에는 그 활용을 못하죠. 갖다하고는 활용을 못하죠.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는요. 그래가지고 앞에 이제 갖고 같은 경우는 고는 이제 자음으로 시작하는 어미니까 뭐 저기 어, 저 본말이든 준말이든 둘 다 활용이 가능한데 이렇게 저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하고는 본말하고만 예, 그 활용이 가능하다. 그래서 가졌다 이런 식으로 예, 뒤에 갖었다라고 쓰는 것, 예, 요거는 이제 안 되겠습니다. 안 되겠고 이렇게 쓰는 거 괜찮겠죠? 가지었다가 예, 에, 가지었다는 이제 본말하고 활용을 한 것이니까 예, 그게 더 줄어들어 가지고 가졌다 이런 식으로 쓰는 거는 요거는 괜찮겠지만 아까 그 저기 여기 나와 있는 대로 갓었다 이런 식으로 쓰는 것은 그건 준말하고만 화-, 준말하고 활용을 한 것이니까 준말과 모음으로 시작한 어미하고는 활용 못한다. 예, 거기에 따라서 X라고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한글 맞춤법 삼십삼 항 보시겠습니다. 체언 플러스 조사의 준말 표기를 보도록 할게요. 제삼십삼 항 체언과 조사가 어울려 줄어지는 경우에는 준대로 적는다에 따라서 자, 예를 보시면 본말과 준말이 있는데 그것은이 그건으로, 그 다음에 그것이가 그게로, 예, 그것으로가 그걸로.
이 그것으로가 그걸로가 좀 줄어드는 거 좀 웃겨요. 이게 그 리을이 어디서 들어갔는지 리을이 두 개가 들어갔네요. 예, 그러니까 리을이 이제 원래 그것으로 할 때는 이제 하나죠. 그거, 그것으로, 으로에, 로에 하나밖에 없는데 그 리을이 도대체 어디서 추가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예, 그 준말은 그걸로입니다. 그걸로, 그거로. 예, 그거로는 이제 그것 플러스 로가 되겠고, 예, 그 다음에 그것으로가 줄어든 것은 그걸로라는 거, 그걸로, 그걸. 예, 그래가지고 그거 좀 하여간 좀 특이합니다. 그 다음에 나는이 난으로, 예, 줄어들 수 있고요. 나를이 날로, 너는이 넌으로, 너를이 널로, 무엇을이 무엇을, 무얼, 뭘 이런 식으로, 예, 무엇을, 무얼, 뭘 이렇게 줄어들 수 있다는 것. 그 다음에 무엇이가 무엇이로 줄어드는 것 이해가지만 무애로 또 줄어들 수 있다는 것. 이거 좀 독특해요. 그러니까 무엇이는 무엇이 무애로 줄어들 수 있다. 무애로도 줄어들 수 있다. 기억하여 주세요. 자, 그래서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얘를 보시면 그 애가 개로 줄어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애는이 개는으로 그랬다가 이제 더 줄어들어가지고 개는으로 그렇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 애를이 개를 갤 이런 식으로 이 애가 얘로 줄어들 수 있어서 이 애는이 얘는 옌, 이 애를이 얘를 옐 이런 식으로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 애가 쟤로 줄어들 수 있어서 저 애는 쟤는 젠, 저 애를 쟤를 젤 이런 식으로 줄어들 수 있어요. 자, 막간에 이제 국어학적 지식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그 이그저가 바로 대명사를 만드는 애들이잖아요. 이그저. 예, 그런데 이그저의 뜻을 혹시 아시는지요? 예, 아, 이가 가장 가깝고 그가 그 다음에 가깝고 저가 가장 먼 것으로 그렇게 보통 인식을 하실 텐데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 있으면 이입니까 그입니까? 한 일 미터 정도 떨어, 떨어져 있으면 그예요, 저예요? 예. 어, 사실은 뭐 그 거리가 아니고 그 거리상의 그 차이가 아니고요. 영어의 this, that 같은 경우에는 this와 that 같은 경우에는 거리 차이 맞아요. 예, 그런데, 어, 우리의 한국어의 이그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청자의 개념이 들어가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라고 하는 것은 화자한테 가까울 때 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청자한테 가까울 때 그라고 하는 거고, 둘 다 멀 때, 둘, 둘 다 멀리 있을 때, 둘한, 둘한테 다 멀리 있을 때, 그때 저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아, 이그저라고 하는 것은 물론 이그와 저 사이에는 요거는 이제 원거리, 근거리, 원거리의 그, 그게 있겠네요. 그, 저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하여간 이 그의 차이는 화자한테 가깝냐, 청자한테 가깝냐, 거기에 따라서 이 그의 개념을, 예, 붙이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뭐 그리로 글로, 이리로 일로 이것도 그러겠죠. 이제 그리로라고 하는 것은 이제 청자 가까운 데로, 예, 그런 뜻이겠고, 이리로는 화자 가까운 데로 그런 뜻이겠고, 저리로는 둘 다한테 먼, 먼 곳으로 뭐 이런 뜻이 되겠네요. 어쨌든 그리로가 글로로 줄어들 수 있고요. 이리로가 일로로 줄어들 수 있고, 저리로가 절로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리로를 좀 더 귀엽게 표현한 조리로, 이것도 졸로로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것으로, 아까 전에 나왔지만 그것으로는 그걸로로 줄어든다. 그거로.
예, 그, 그거 플러스 로가 그거로고요. 예, 그것으로가 줄어든 것은 그걸로예요. 그걸로. 예, 그래가지고 하여간 뭐 그걸로 좀 독특한 리을이 어디서 하나 더 튀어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예, 독특한 하여간, 어, 독특하게 줄어드는 것이라고 볼 수 있고, 이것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이것으로도 이걸로, 저것으로도 저걸로. 그래서 여기 이 그것, 이것, 저것 이 시리즈들이, 예, 리을이 더 덧붙는, 예, 그런 적이 좀 하여간 독특한 형태를, 예, 띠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그 아래 이제 다만 아래로가 알로로, 예, 이건 또 예, 뒤에 또 이제 표준어 규정에도 나옵니다. 예, 아래로는 알로로 못 줄어든다. 예, 여기 지금 한글 맞춤법 삼십삼 항에도 나오고 뒤에 표준어 규정 또 나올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 그 우리가 이그저에 해당하는 그런 대명사들만 이렇게 조, 그 최선, 채, 그러니까 조사하고 더 결합을 해가지고 더 줄어들 수 있지, 이렇게 그 아래로, 위, 아래 이런 애들은 명사거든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더 이상 줄어들 수 없다는 것, 예, 어, 그거 그 확인해, 그, 또 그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은 비표준어로 처리하였다. 예, 뒤에 나오네요. 표준어 규정 십오 항에도 나온다고, 붙임에 나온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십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확인 문제 보겠습니다. 맞은 것을 오피하시오. 이리로가 일로로 줄어드는 것 가능하죠? 예, 맞고요. 조리로가 졸로로 줄어드는 것 맞습니다. 동그라미 쳐주시고, 자, 그 다음에 아래로가 알로로 줄어드는 것, 요거는 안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그저에 해당하는 그런 대명사만 줄어들 수가 있지, 아니면 또 의문 대명사 무엇으로, 예, 이런 것, 예, 아, 무엇으로가 뭐, 뭐로 이런 식으로 줄어드는 것, 그거는 이제 가능한데, 그 저기 요거는 이제 불가능하다는 거, 저기 저 그 아래로가 알로로 이렇게 줄어드는 것은 불가능하다. X, 예, 그렇게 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엇을이 뭘로 줄어드는 거 가능하고요. 무엇이가 무애로 줄어드는 거, 이것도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그것으로가 줄어드는 것은 그거로가 아니라 그걸로다. 그거로도 틀, 틀리진 않아요. 그렇지만 그거로는 그거 플러스 로고, 예, 그것으로가 줄어드는 것은 그걸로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 예, 그 말씀을 또 드립니다. 자, 다음에 삼십사 페이지, 삼십사 항 보시겠습니다. 한글 맞춤법 삼십사 항. 자, 그 아, 어, 에, 에로 끝나는 그런 용언에 모음 어미가 결합을 해가지고 그래서 준말이 되는 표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삼십사 항 모음 아, 어로 끝난 어간에 아, 어, 앗, 어시 어울릴 적에는 준대로 적는다. 자, 그래서 이제 예를 보시면 본말과 준말이 있는데 가, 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그 가 플러스 아가 이제 그러니까 가는 이제 어간이고 그 다음에 그 아는 이제 어미겠죠. 예, 그런데 똑같은 이 형태의 가의 아와 그 다음에 어미 아가, 아가 두 개가 나오는 경우에는 하나, 예, 삭제한다. 물론 이제 앞에 그 저기 그 어간에, 어간에 가의 아가 삭제가 되는 거겠죠. 그 어미는 꼭 있어야 되니까요. 예, 그렇게 하지만 하여간 어쨌든, 예, 그렇게 그 둘 다 표기를 해, 못 해줍니다. 하나만 표기해줘야 돼요. 어도 마찬가지예요. 어, 어 이렇게 두 개 표기되는 거 안 됩니다. 하나는 줄여줘야 돼요. 그래서 하나만 그렇게 써줘야 됩니다.
가아, 예, 그거 틀립니다. 가라고만 그렇게 줄여줘야겠고, 가다, 이것도 틀립니다. 같다로 그렇게 줄어든 표기만 맞습니다. 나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예, 나 틀리고 나만 맞고요. 나았다 틀리고 낫다만 맞습니다. 타 틀리고 타만 맞고요. 타다 틀리고 타만 맞습니다. 자, 이번엔 어 시리즈네요. 서 틀리고 서만 맞습니다. 서다 틀리고 섰다만 맞습니다. 켜 틀리고 켜만 맞습니다. 아, 어, 아, 저기, 그, 이거, 이게 저기 켜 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그 이거 여도, 예, 여도 역시 그 어가 줄어, 그 뒤에 어가 또 하나 삭제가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켰다, 예, 켰다, 예, 그 켰다 틀리고 켰다만 맞고요. 펴 틀리고 폈다, 펴만 맞고요. 펴었다 틀리고 폈다만 맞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아 두 개 되는 것도 안 되고 어 두 개 되는 것도 안 되고 여어 되는 것도 안 되네요. 여도 안 돼가지고 그래서 여도 여로 그렇게 줄여줘야겠습니다. 자, 그 아래 해설 보시면은, 예, 다만 시옷 불규칙 용언의 어간에서 시옷이 줄어진 경우에는 아, 어가 줄어지지 않는 게 원칙이다. 예, 그렇게 어, 얘기가 나오는데, 자, 이게 좀 그 여러분들 좀 헷갈리게 만드는 겁니다. 요 낫다 있죠? 낫다 같은 경우에 이제 요게 그 병이 병이 없어졌다는 뜻이죠. 예, 그래서 그 낫다 같은 경우는 이제 시옷 불규칙인데, 시옷 불규칙이어가지고 시옷이 없어지는 경우에는 이렇게 아 두 개가 연속이 되는 것, 요 가능하고 더 이상 또 줄어드는 건 안 됩니다. 오히려. 예, 그래가지고 그 나아서 나도 나아야 나았다 이런 식으로 아 두 개가 연속을 시켜야 되지, 그 시옷 불규칙일 때 요 두 개를 또 줄이는 것은 안 된다. 예. 그 다음에 졌다도 마찬가지죠. 예, 졌다도 시옷 불규칙인데 저, 져서, 저도, 져야, 졌다 이런 식으로 이럴 때는 시옷 불규칙에 두, 시옷 불규칙일 땐 두 개 다 표기해야지 둘 중에 하나 또 줄여가지고 표기해 주는 것은 안 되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요거 좀 약간 뭐 말장난 같습니다만, 요 병이 나와 병이 나, 나아는 다르다 이겁니다. 병이 나와 병이 나아, 예, 요거는 이제 두 개가 다릅니다. 예, 병이 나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나다죠. 병이 나다. 예, 병이 생기다라는 뜻이죠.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나다에 뒤에 아가 결합을 해가지고 그래서 예, 두 개 중에 하나 줄어들어가지고 나가 되는, 예, 그런 형태가 되겠고요. 병이 나아, 이거는 어떤 건가요? 요거는 이제 낫다죠. 낫다. 예, 그래서 병이 없어졌다는 뜻이죠. 예, 그래가지고 여기에 아가 결합해서 요 시옷 불규칙 때문에 시옷이 이제 떨어져 나갑니다만, 그랬을 때 이게 더 이상 못 줄어듭니다. 그래서 나아, 이로 표기해 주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병이 나는 병이 생겼다는 뜻이고, 병이 나아는 병이 없어졌다라는 말장난 같지만 이렇게 신기한, 예, 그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병이 어, 이거는 생겼다, 병이 없어졌다라는 그런 뜻으로, 예, 그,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그 아래 붙임 일 번 보시겠습니다. 에, 에 뒤에 어, 어시 어울려서 줄적에는 준대로 적는다. 자, 그래서 이제 그 본말 준말이 있는데요. 그 개어, 개 이런 식으로 요게 그 에는 이제 그 음성 모음이기 때문에 뒤에 어를 취한다고 그랬죠. 예, 이럴 때 이제 개어 이런 식으로 예, 본말 표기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게 더 줄어들어 가지고 개로 그렇게 줄어드는 것 예, 가능합니다. 그래서 개였다가 개따로 어, 줄어드는 것 가능하고요. 내어 내, 내었다 냈다, 배어 배, 배었다 냈다. 이거는 에, 어의 그 어이네요. 어이, 아이가 아니라 예. 어이 같은 경우에도 역시 그 양, 음성 모음이기 때문에 어를 취하죠. 예, 그래가지고 그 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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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배었다 뱉다, 세어 세, 세었다 셌다 이런 식으로 줄어드는 것 가능하다는 것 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아래 이제 해설을 보시면 다만 어간 모음 아 뒤에 접미사 이가 결합해서 에로 줄어지는 경우에는 어가 줄어지지 않는 게 원칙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같은 경우에도 원래 개다 같이 원래 에는 요거는 이제 더 줄어드는 게 그 에, 그 개어가 돼가지고 개가 되는 줄어드는 게 가능한데 이렇게 그 아이가 줄어들어 가지고 애가 되는 경우 이런 경우는 더 줄어들 수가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예를 보시면 빈틈없이 짜이어 있다. 짜이다가 예 그러니까 그 뭐 저기 그 천이나 이런 게 예, 그 구, 구성 구성이 예, 그러니까 그 짜임을 짬을 당하는 거죠. 예, 이렇게 피동 접미사 이가 붙어가지고 그래서 짜이다가 째다가 되었을 때는 요거 더 이상 줄어드는 것 안 된다. 예, 그래서 째어만 가능하지 요게 또 더 이상 주든 줄어드는 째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묵 우묵우묵 파이어 있다. 이것도 어, 파이다가 패다로 그렇게 줄어들 수가 있어요. 예, 그랬을 때 페어까지는 가능하지만 요게 또 패로 그렇게 줄어드는 것, 더 이상 줄어드는 것은 안 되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요. 예, 잠시 쉬었다가 우리 삼 교시 때 그 뒤에 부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었다 하겠습니다.